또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죄를 미워하는 아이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죄를 지었을 때 또 말씀 안에서 그 죄를 깨닫게 하는 아버지 지혜 있고 회개하는 아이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새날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또 주님 학교와 사회에서 하나님 올바른 친구들도 사귀게, 또 악한 자들로부터 주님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상황들이 위축되고 있지만 하나님 눈동자같이 우리 아이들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겨울 성경학교를 위하여 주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바이블 트레인 아버지, 우리 아이들 이번 겨울 성경학교를 통하여 정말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그런 아버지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목사님 말씀 들을 때에 우리 친구들 지혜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 아멘으로 하나님 또 순종하며 들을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할렐루야. 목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자, 할렐루야. 자, 3주째예요. 우리 달달 말씀 3주째인데 우리 친구들 다 외워왔어요? 네. 자, 못 외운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음원이랑 같이 그러면 한번 따라 해볼게요. 선생님들도 오늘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 선생님들이 잘 하셔야지 오늘 선물이 있어요. <laughs> 자, 네, 노래랑 율동이랑 같이 틀어주시겠어요? 네. 네, 우리 친구들도 잘해주면 선생님 잘해요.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네. 마태복음입니다. 자, 따라하세요. 알겠죠? 어디에서?
마태복음 13장 44절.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고아와 같은 이 사람이 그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고아와 같은 이 사람이 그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안 보고, 자, 음원만 혹시 틀어주실 수 있나요? 네, 음원만. 네. 선생님들 제가 열심히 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44절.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한 번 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3주쯤 됐으면 다 외워야겠죠, 그죠? 자, 선생님이 다 외운 친구들에게는 네, 요 젤리인데 요거 젤리 집에 가서 얼려 먹으면 맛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한테 주는 게 아니고 선생님들이 나와서 앞에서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잘하는 선생님 반 애들 건 다 줄 거예요. 자, 선생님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만 잘할 수 없죠, 그죠? 선생님들도 잘해야겠죠? 저 뒤에 천국은 마치 꺼주세요. 네. <laughs> 꺼주세요. 네. 우리 친구 잘, 선생님들 나오세요. 자. <laughs> 자, 선생님들, 네. 아이들만 잘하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본을 보여야 돼요. 자, 네. 율동과 같이 말씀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네, 틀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해주세요. 누가 누가 잘하나 봐주세요.
마태복음 13장
3장 44절 입술 띄셔야 됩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한 번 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우리 반 선생님이 잘했다. 박수. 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온 선생님들 반 친구들 거는 선생님이 요거 젤리 뒤에 초록색 가방에 있습니다. 선생님 마치고 선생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남훈 목사님 나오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앞에 목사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 목사님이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목사님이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겠습니다. 자, 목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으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병이 떠나고 여자가 일어나 그들에게 순종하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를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아멘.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 이 엄마 손은 약손, 아기 배는 똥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없어요? 있죠. 목사님 있잖아요. 자, 들어봐. 자, 목사님이 어렸을 적에 배가 아프면 어머니께서 목사님 배에 손을 얹고 시계 방향으로 배를 만져주셨던 기억이 나요. 목사님 어머니께서. 그때 어머니가 뭐라고 하냐면요, 어머니가 어머니 손은 약손, 나문이 배는 똥배 <laughs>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배를 만져주면요, 그 신기한 게 뭐냐면은 막 목사님은 배가 아파가지고 어머니 배가 아파요 그랬는데 어머니가 목사님 배에다가 어머니 손은 약손, 나문이 배는 똥배 이렇게 만져주면 신기하게도 낫는 거야. 낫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래서 목사님의 어머니가 치유 사역자라서 치유의 기름 부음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통증이 사라진 게 아니라 목사님이 나중에 알게 된 게 뭐냐면요, 우리의 배가 차갑게 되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대요. 그런데 따뜻한 손으로 배를 마사지를 해주면요, 우리의 배가 따뜻해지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배가 아프면요, 어머니한테 가갖고 어머니 배 만져주세요 그러면 돼요. 어머니. 그럼 어머니가 만져주시면 그래요? 네. 자, 여러분 그런데 자, 목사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자, 이러한 의학적인 배경을 떠나서 사랑이 듬뿍 담긴 어머니의 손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행복한 기분마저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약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도 이러한 약손이 등장합니다. 자, 그 손은 바로 누구의 손일까? 아, 예수님의 손인 거예요. 자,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보면요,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금 어디에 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까?
자, 어디 가는 거예요? 가버나움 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앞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이라는 도시를 갔을 때 일어났던 일이 기록되어 있는데, 자, 예수님이 이 가버나움이라는 도시에 가시는데 마침 가신 날이 어떤 날이냐면 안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안식일 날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갔는데, 안식일 날 우리는 뭐예요? 예배를 드려요. 이 당시도 마찬가지로 안식일 날 회당에 가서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장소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가르쳤어요. 천국은 어떤 곳이고, 천국은 누가 들어갈 수 있고, 천국에는 뭐가 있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누릴 수 있고, 이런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전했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자 그 회당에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이 놀라게 되는 일이 있는데, 그 놀라는 동시에 갑자기 어떤 귀신 들린 사람이 회당 안에서 소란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예, 꼬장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자, 조금 본문이 되는데 목사님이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목사님 먼저 읽을게요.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같이 읽읍시다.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퍼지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갑자기 어떤 귀신 들린 사람이 회당 안에서 소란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왜 우리에게 간섭하세요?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나요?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회당 안에서 크게 소리쳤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붙어있는 귀신을 꾸짖으시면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자, 이렇게 난리를 치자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 기도를 합니다. 선포를 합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자 귀신이 그 사람을 넘어뜨리고 그 사람 안에서 떠나갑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 붙어있는 귀신을 쫓아내주신 사건이에요. 회당 안에 있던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과 더불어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능력을 보고 크게 놀랐어요. 회당을 나오신 예수님은 제자 시몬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는데 거기에 가니까 누가 있냐면요, 심한 열병을 앓고 있는 베드로의 장모를 만나게 돼요. 아, 지금 비율이 안 맞아서 그래요. 그냥 요건 안 보면 돼. 자, 여기 이 사람 누구라고? 목사님이 이야기했잖아. 아, 누구 장모? 아, 베드로의 장모가 지금 왜 누워있어? 중한 열병에 걸려서 지금 누워있는 거예요. 그 중한 열병에 누워있는데 예수님이 아까 전에 귀신을 쫓아내신 것처럼 뭐라고 하냐면 이 열병을 향해서 떠나가라라고 명령을 해서, 자, 예수님이 떠나가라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가야 돼요. 자, 그래서 열병을 잡고 있는 그 영이 떠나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목사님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예전에. 자, 목사님이 아주 예전에 목사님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자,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치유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치유를 위해 기도할 때, 자, 여러분도 치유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그죠? 할렐루야. 여러분도 치유를 위해 기도할 수 있다고. 알겠어요? 자, 옆 친구에게 손 얹어 보세요. 자, 손 얹어 보세요. 자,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사람한테 손 얹어봐. 오른쪽에 있는 사람한테 손 얹어봐. 아무데나 손 얹어봐. 자, 아무데나 손 얹어봐. 자, 따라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야, 머리에는 손 얹지 마라. <laughs> 치유될지어다. 자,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할 수 있어. 우리 교회는 치유 사역을 하는 교회야. 주일날 밥 먹고 나면 본당에서 열리는 게 뭐냐면 치유 사역하고 예언 사역이에요. 그래서 그 치유 사역은요, 아픈 사람들이 와서 기도받는 거라고. 자, 그런데 자, 목사님이 깨달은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여러분한테 좀 이야기해주고 싶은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치유 기도를 할 때 때로는 꾸짖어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열병을 향해 꾸짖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자, 우리가 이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하기 전에 예수님이 회당에서 어떤 일을 겪으셨지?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냈어요. 귀신을 쫓아냈어. 그지? 자, 여러분 잘 생각해봐. 귀신 들린 자는 꾸짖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귀신 들린 자가 귀신 들린 원인이 뭐예요? 그 사람 안에 귀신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야. 여러분, 귀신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 꾸짖을 수 있어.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한테 귀신이 들어가 있어. 목사님이 그런 사람들 만나봤거든? 귀신 들린 사람들. 근데 귀신이 들렸는데 우리가 귀신한테 귀신님 제발 나와주시겠습니까? 이쪽으로 나가주세요 라고 우리가 귀신한테 부탁하는 거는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우리가 귀신한테 부탁할 필요가 없어. 그치? 응? 우리가 귀신은 성경을 보면 성경에는 우리가 누가복음 4장 33절에 보면 귀신이라는 단어 앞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더러운 귀신이라고 적혀 있어. 더러운 귀신이라고. 더러운 귀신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귀신을 대할 때 신사적으로 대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 그래서 더러운 귀신은 우리가 꾸짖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런데 자, 목사님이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걸려서 누워 있는데 예수님이 가서 꾸짖으신 거예요. 자, 이건 뭘까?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을 꾸짖어서 쫓아내는데 베드로의 장모는 열병이 있어가지고 누워 있는데 예수님이 가서 열병을 꾸짖었는데 그 열병이 떠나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주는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중요한 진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우리의 몸에 오는 질병은 자연스럽게 바이러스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이잖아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나 독감 바이러스 이런 것을 통해서 몸이 허약해져서 오는 질병도 있고 또 악한 영으로부터 귀신이 주는 질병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보실 때는요, 베드로의 장모는 지금 귀신이 주는 열병으로 인해서 몸에서 열이 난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질병을 향해 다 예수님 이름을 꾸짖는다고 해서 다 치유되는 건 아니야. 때로는 의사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우리가 꾸짖는 기도도 필요하지만은 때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할 때도 있고 귀신을 꾸짖어야 될 때도 있고 그때그때 다른 거예요. 그때그때 다른 거야. 자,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이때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걸린 이유는 뭐냐면은 귀신이 줬기 때문에 열병을 앓았다. 아팠다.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을 꾸짖으니까 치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목사님이 이거를 깨닫게 됐는데, 목사님은요, 이거 깨닫고 굉장히 목사님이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목사님 IQ가 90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90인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게 너무 놀라웠어. 자, 이어서 우리 40절부터 보면요. 자, 해가 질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오셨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온갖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데, 자, 40절에 보니까요. 자, 뭐라고 하냐면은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그래요. 자, 일일이. 자, 일일이가 무슨 말이에요? 일일이가 무슨 말이야? 아, 한 명 한 명씩. 예수님이 자, 해질 무렵에, 여러분 옛날에는요 해가 지면요 못 다녀 밖에. 뭐가 있어? 전등도 없고 아무도 없어. 근데 해질 무렵이 됐는데 어두워질 때가 됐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계속 막 찾아오는 거예요. 온갖 병자들이 찾아왔어. 그런데 이제 해가 질 때가 됐으니까 사람들이 그만 와야 되는데 예수님께 계속 오니까 예수님이 이제 그만하라, 내일 하자라고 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 찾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일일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위에 손을 얹어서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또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을 거절하지 않고 거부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상했거나 아니면 속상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싸워서 기분이 나쁘거나 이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은요 언제든지 우리를 찾아올 준비가 되셨어요. 우리가 아침이고 저녁이고 밤에 잠자다가 무서운 꿈을 깨가지고 무서워 이렇게 하면서 밤에 눈물을 흘리고 운다 할지라도 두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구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도 자주. 여러분이 무서운 꿈을 꾸면은 엄마 아빠를 찾을 수 있어. 나쁜 거 아니야. 근데 엄마 아빠를 찾더라도 예수님을 찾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예수님, 나 무서운 꿈 꿨어요. 앞으로 무서운 꿈 꾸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그때부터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그 무서운 꿈으로부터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에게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일일이 다 손을 얹어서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셨어요. 마음이 상한 자든 몸이 아픈 자든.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래요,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께 오는 사람을 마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가복음에 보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니라. 네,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들어갈 수 있는 나라다. 순수함을 가지고 있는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나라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이 시간에도 예배와 찬양을 통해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를 만나기 원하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아픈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고쳐주시길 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목사님이 잘 몰랐는데 여러분도 아주 많은 그런 갈등을 겪고 있다는 걸 목사님이 알고 있어요. 목사님의 아들과 딸을 통해서 또 그리고 여러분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해볼 때 목사님도 그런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걸 겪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걱정이 있어. 걱정도 있고 고민도 있고 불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 자, 그런 마음이 여러분도 다 있다는 걸 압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손은 어떤 손이라 그랬죠? 약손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께 구하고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고통을, 통증을 예수님께 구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이번에 자, 예. 자, 여기 보세요. 자, 2020년 2월 28일 금요일부터 3월 1일 주일까지 무지개홀에서 뭐가 열려요? 바이블 트레이닝 열려. 이게 뭐야? 겨울 성경학교야. 그치? 여러분, 이번에 겨울 성경학교 때 우리 주제가 뭐냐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에요. 그때 이때 세 가지를 주제를 가지고 목사님이 말씀을 전할 거예요. 첫 번째 뭐냐면은 나를 변화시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나를 변화시키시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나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 마지막은 뭐야? 마지막은 뭐야? 세 번째는?
예, 나에게 생명 주시는 예수님. 그래서 생명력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워볼 텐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야, 여러분 예수님의 손은 무슨 손이라고? 약손이라고. 예수님이 만져주시면 어떻게 돼요? 치유돼요. 예수님 만져주시면 치유돼요. 자, 우리가 이번에 겨울 성경학교 때도 이 바이블 트레인이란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 롤링 챌린지를 하고 공과 모임을 하게 될 텐데, 여러분 어릴 때부터 여러분 심령 가운데 목사님이 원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면 나의 문제가 해결되고 내 몸에 있는 질병이 치유되고 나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사라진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걸 여러분 우리가 배우는 시간이 이번 겨울 성경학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겨울 성경학교 때 못 오는 친구 없이 이제 코로나가 잠잠해졌어요. 우리나라에서는 5일 동안 이제 확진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코로나가 점점 잠잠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바이블 트레인에 등록해가지고 회비도 10,000원밖에 안 해. 원래 2만 원인데 10,000원 깎았어. 그래서 10,000원밖에 안 해. 야, 네 10,000원 가지고 가서 밖에 나가고 놀고 밥 먹고 하려면은 네 10,000원 갖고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택도 없는 거야. 아니, 밤새도록 예배하지 않습니다. 아침 10시에 모여가지고 5시 전에 마칩니다. 5시 전에 마쳐요. 금요일날 하루만 빼면 돼요, 여러분. 뭐, 그거 꼭 가야 돼요? 예, 금요일 하루만 빼면 돼. 금요일 하루만 빼고 성경학교 오는 거야. 알겠지? 이날은, 금요일 날은 아예 그냥 다 빼. 학원도 빼고 다 빼. 다 빼고 성경학교 와가지고 같이 성경학교 참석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각반 선생님들 아이들 잘 단돌이 해가지고 전부 다 금요일에 올 수 있도록 <laughs> 잘 지도해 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하면 눈을 감습니다. 사랑. 자, 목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손은 약손입니다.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고쳐주시는 손입니다. 예수님의 손길이 내 몸과 마음을 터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예수님의 손으로 내 마음과 내 몸을 만져주길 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교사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새날 어린이부 예배에 참석한 모든 친구들 사랑하고.